그때는 이제 수명이 짧아서 그런가 그, 어, 어, 전원일기에 나오는 할아버지들, 어, 동그나무에 앉아서 며느리들 일시키고 뒷짐지고 다니고 바둑이나 두고 장기 두는 그 조선주의 봉건주의 국가의 조선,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랬죠. 그때 그 할아버지들이 오십 대였단 말이에요. 오십 대. 예? 지금은 이제 젊죠. 오십 대, 육십 대도 젊죠. 어, 우리가 고령화된 건 사실이지만은 대개 이제 예전에는 이십 대 어른 대우 받았거든요. 이십 대. 지금은 이제 삼십 대에도 이제 캥거루족들, 아직도 엄마 품에 사는 애들도 많지만은, 어, 예전에는 이십 대만 돼도 이제 뭐 동학혁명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 어, 우리 저, 저, 저 독립군이라든가 이십 대 장군도 했어요. 장군도. 어, 그러니까 그 고령화되고 현대화되면서 우리가 이제, 어, 어, 다 이제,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긴 한데, 어쨌든 프랑스나, 어, 캐나다나 이런 데는 삼십 대에, 에, 삼십 대에 아, 총리를 한단 말이에요. 대통령도 하고. 그래서 대통령 총리는 아니더라도 이런 위기 상황, 상황에, 아, 특히 이제, 특히, 어, 계엄을 막은 담벼락을 넘어간 젊은 청년 국회의원, 어, 이제 신혼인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어, 김재섭 군의 비대위원장 임명은 그나마 국민들에게, 어, 나름대로, 어, 어필할 수 있는, 어, 좋은 방향으로 어필할 수 있는 좋은 소식이다. 그래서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 김재섭을, 김재섭을 비대위원장으로, 어, 반드시 좀 그런 용기를 내기 바랍니다. 구태로 비춰진 이미지 쇄신할 수 있는, 그리고 김재섭 군 정도 되는 그, 어, 뉴밀리어 세대, 어, 이런 청년이 가지고 있는 그, 어, 강점, 세상을 보는 눈, 이런 거에 이제 물론 호환을 하고 보완은 해야 되겠지만은 당대표라고 하는 강력한 권한을 주무로 해서 국민의 백척간두에 서 있는, 그야말로 뭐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소멸의 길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런 위기 상황에, 아, 삼십칠 세 김재섭 청년 국회의원, 어, 당대표 비대위원장으로, 아, 임명하는 것은 신의 한 수라고 보여집니다. 신의 한 수로. 자, 지금 뭐, 어, 사람들이 막 눌러주고 있는데요. 이제 흥미진진하니까, 아, 국민의힘의 살 길이다, 신의 한 수다 이십오 퍼센트, 안 된다 삼십삼 퍼센트, 어, 권선동이 좋다가 이십이 퍼센트, 모르겠다가 이십이 퍼센트, 아, 이렇게 막 나눠지고 있는데요. 음, 어, 반드시 이 정도의 파격적 어, 우리 국민의힘의 어떤 잘못, 현재에 대한 아, 이런 거에 대한 인정이거든요. 이런 파격적인 인사가 아, 평상시에 나오기 어렵죠. 그러나 우리가 아, 석고대죄하고 이렇게 크게 대우각성하면서 어, 계엄당, 내란당은 아니다라고 하는 이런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당의 운영에 있어서도 이번 당의 운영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번 비대위원장이요, 대선을 치르는 선장입니다. 선장. 어, 후보를 보완하고 보충해주면서 대선을 치르는 거고, 그 다음에 대선 룰을 정하는 권력이 생겨요. 지금 대선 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우리 국민의힘이 국민 앞에 할 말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문을 다 개방하고 간판을 내려놓고 open primary, 어, 범여권 후보를 국민 편에서 이 난국을 헤쳐나갈 범여권 후보를 우리 국민들이 선택하게끔 해야 되는데 그 권력이 비대위원장에 있어요. 비대위원장의 마인드에 달려 있어요. 비대위원장이 선택하는 거예요. 어, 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어, 비상대책위원장, 그러니까 당대표의 권리시에 이제 어, 원내대표의 임명으로서 이제 어, 최고위를 의, 어, 비대위 의결을 받아서 어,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는 건데요. 어, 비대위원장이 아, 여기 우파 방송이죠 하시는 분이 있고, 아, 오십 넘게 뭐 어쩌고, 음, 땡칠이, 예, 멋진 경치 같은데요 하는 분 계시고, 여기 우파 방송이니까 하는 분이 계신데, 안 된다가 사십 퍼센트고 어, 된다가 십구 퍼센트, 권선동 십구 퍼센트, 모르겠다 이십오 퍼센트, 아, 이렇게 이제 혼전 중인데요. 혼전.